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입니다. 오늘은 데일리 디펜스가 아니고 긴급 고발이라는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정말 이 문재인 정부는 과거에 어떠한 군사 독재 정권, 그들이 그렇게 비난하는 군사 독재 정권보다 더 더한 정말 사상 초유의 독재 정권입니다. 언론 탄압을 해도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정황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충격적입니다. 문재인 정부 유튜브 블랙리스트를 통해서 언론통제 정황, 제가 실험을 통해 밝혀보았습니다. 제 실험 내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실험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 작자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뭐 조국 법무부 장관 때문에 그 인사청문회 때문에 두 달여 동안 지금 뭐 완전히 모든 관심이 조국에게 쏠려 있는데, 사실 그때 인사청문회 할 때 아주 위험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 당시 후보였는데, 그때 가짜뉴스 규제할 것 뭐 이런 말을 처음에 했었죠. 그리고는 이제 조국에게 완전히 묻혀서 뭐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게 방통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는 저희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에게 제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약간의 제약들이 점점 점점 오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아, 이게 그 제약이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딱지 여러분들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광고 제한이라는 일인데, 거기에 이렇게 노란색 버튼이 붙습니다. 이걸 이제 노란딱지, 그래서 뭐 노딱이라고 하는데요. 광고 제한으로 언론 통제를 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어느 날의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에 전부 노란 딱지가 붙어 있고 노란 딱지가 붙지 않은 초록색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문재인 정부 또는 문재인, 조국 뭐 이런 그 정부와 관계되는 이야기 또는 지소미아 이런 뭔가 정부와 관계되는 이야기를 하면은 노란 딱지가 붙구나, 그래서 광고 제한이 되구나 라는 그런 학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광고비를 받으려고 하면은 이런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거나 조국을 비난하거나 또는 뭐 지소미아 같은 이 정부 정책을 비난하거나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 이 정부와 관계 아니면 문정권과 관계 아닌 것은 오케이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첫 번째, 미국이 북한과 협상 결렬 직후에 미 해병대가 북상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올려드렸죠. 이것은 광고 제한, 즉 노란 딱지가 붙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요. 지금까지. 그리고 그 전날 바로 중국이 마하3 스텔스 무인기로 한국 영공을 유린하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이 정부와 관계없으니까 그래서인지 노란 딱지가 붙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전날 미국과 북한이 비건 대표와 협상이 이제 결렬되었을 때 제가 이 내용을 올렸죠. 문 드디어 끝이 보인다 라는 걸 올려드렸고, 그게 뭐 굉장히 조회를 많이 했는데 그거 당연히 노란 딱지가 붙어서 광고 효과를 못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명도 교수와 했던 이 내용들 전부 노란 딱지가 다 붙었죠. 강명도 교수 말 좀 세게 하지 않습니까? 뭐 저는 다 각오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문재인 정권을 비난하거나 하면은 노란 딱지가 붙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뭐 안보 분야니까 아, 저렇게 정치평론하는 유튜브 분들 얼마나 더 힘들까. 저분들은 문재인 정권 또는 조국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정말 저 정도의 강도로 이야기하시고 있는 거 보면은 정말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현 정부와 싸우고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마저 들고 오히려 내가 형편이 낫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시기였습니다. 근데 그게 불과 며칠 가지 않았습니다. 10월 9일 광화문 집회 이후로 달라진 정황입니다. 10월 10일부터는 업로드 즉시 광고 제한이 됐습니다. 자, 우리는 말이죠. 이 노란 딱지가 붙는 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유튜브의 알고리즘, 그러니까 뭐 문재인 또는 조국 뭐 이런 빅데이터에 의한 음성 이런 것들 가지고도 필터링을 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한다든지 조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한다든지 그리고 그 좀 부정적인 단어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것들을 걸러내어서 노란 딱지를 붙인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이게 업로드가 되고 공개가 되었을 때 뭐 좌파들이 좌표를 찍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대거 들어와 가지고 비공감을 누르든지 아니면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 또 이런 걸 댓글을 많이 단다든지 아니면 신고를 많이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노란 딱지를 받구나 라는 생각을 하던 시기가 사실은 꽤 오래전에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뭐 저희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하더라도 도대체 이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어떤 것인지 또 광고비는 얼마나 주는지 사실은 몰라요. 어떻게 해서 광고비가 얼마가 오는지, 그래서 나에게 이 정도의 송금이 왜 오는지, 한 건당, view 한 건당 도대체 광고비는 얼마인지 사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그냥 주니까 받는 겁니다. 아, 뭐 그냥 한 이 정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특정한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있거나 외부의 신고가 있거나 그렇게 해서 광고 제한, 즉 노란 딱지가 붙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10월 9일 광화문 집회, 대규모 광화문 집회 두 번째 집회 이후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10월 9일 날 광화문 집회에 참석했고 저희 신인균 국방TV 깃발을 들고 가서 여러분들하고 사진도 찍고 뭐 같이 뭐 아주 좋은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뿌듯했는데요. 10월 10일부터는 올리는 즉시 노란 딱지가 붙었습니다. 어떻게 붙느냐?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아침 새벽 4시 30분에 제 데일리 디펜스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야, 신인균이가 새벽에 일어나서 이 영상을 만들어서 새벽에 이렇게 하구나. 정말 신인균이 부지런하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하나 찍는데 뭐 제 영상은 좀 길이가 길지 않습니까? 그 찍는데 한 20분 이상 걸리죠. 그리고 또 그것을 편집하는데 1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업로드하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하나 준비하는 거 빼고 찍어서부터 업로드를 하는 데까지 두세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러면 제가 4시 반에 올리려고 하면은 밤을 샌다는 말이죠. 매일. 뭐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늦은 저녁까지 다 작업을 해서 늦은 저녁에 자기 직전에 이제 그것을 업로드를 하는데 4시 반에 딱 올라가게끔 예약을 합니다. 그래서 4시 반에 공개되게끔 예약을 하는데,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새벽 1시에 업로드를 완성을 해놓고 그것을 비공개 상태로 해놓았을 때는 아무도 볼 수 없습니다. 저 외에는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한 3시간 정도는 비공개 상태로 있다가 4시 반, 새벽 4시 반이 되면은 제 데일리 디펜스 화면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알림이 뜨죠. 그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요. 저만 압니다. 어떤 방송이 나가는지. 자, 그런데 그 사이에 노란 딱지가 붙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신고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좌표를 찍어서, 좌파들이 좌표를 찍어서 신고에 의해서 노란 딱지가 붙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때 붙는 노란 딱지, 저 사실 그럴 때 많이 붙었거든요. 아, 이것은 내가 혹시 저작권을 위반했거나 아니면 제가 뭐 사진 같은 거 포았는데 거기에 혹시 저작권이 걸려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알카에다, 저는 뭐 이 안보 관련 말을 많이 하니까 델타 포스 또는 모사드, 뭐 암살, 뭐 킬러 이런 이야기를 하든지 뭐 이렇게 그런 태그를 붙이든지 하면은 그 노란 딱지가 붙는 것들을 제가 사실은 그동안의 학습을 통해서 느껴왔었어요. 그런데 요새는 그런 것조차 없이 아예 사진을 하나도 안 올렸는데도 노란 딱지가 붙는 겁니다. 즉시 보시겠습니다. 자, 10월 10일부터 업로드 직후에 바로 광고 제한이 붙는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죠? 잠수함 전격 공개 한국형 핵 잠수함 노아 2020 이거 제가 올렸는데, 아니 이거는 그 어떤 단어에서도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조국을 소환하거나 이런 거 없었어요. 오히려 이 한국형 핵 잠수함은 문재인 정부 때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어쩌면 이것이 문재인 정부에게 더 도움이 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업로드와 동시에 노란 딱지, 즉 광고 제한이 붙었습니다. 뭐 저는 그것을 모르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노란 딱지가 붙어 있었고 그것이 계속 광고비를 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 전부 플레이가 다 됐더라고요. 뭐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새벽 4시 반에 올리면 거의 뭐 제 조회수의 한 50%는 아침까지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소득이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소득이 이제 제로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출근을 한 우리 직원이 대표님 이거 다시 올립시다. 아니 뭐 이미 공개했는데 그럴 필요가 있냐. 대표님 그래도 이제 왜냐하면 뭐 저희들도 그 직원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득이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은 안 됩니다. 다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좀 찝찝한 거 빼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다시 재편집을 해서 올렸어요. 그래서 다시 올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날 이지스함입니다. 금요일이죠. 이 이지스함은 말이죠. 편집을 무려 7번이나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2번이나 했습니다. 촬영 2번 하고 재편집을 7번, 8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올리는데 편집해서 올리고 편집해서 올리고 올릴 때마다 노란 딱지, 올릴 때마다 노란 딱지 해가지고 제가 새벽 3시까지 무려 8번이나 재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노란 딱지가 붙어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뭐 그냥 포기하자 라고 생각하고 하루 종일 이렇게 광고 제한이 걸린 상태에서 있었고 그것을 만 하루가 지나니까 풀어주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희 이 국방TV는 뭐 저뿐만 아니고 모든 유튜버 크리에이터들이 그렇죠. 첫날 조회의 거의 7, 80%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첫날 광고 제한을 딱 걸어버리면 소득의 7, 80%를 없애버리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야, 이게 나만 이렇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고성국 TV도 정기 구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성국 TV에서 공지를 올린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이 이지스함 때문에 미국이 이제 스텔스를 탐지할 수 있는 AMDR이라고 하는 이 이지스 레이더를 공짜로 이거 1대1로 교체를 하자, 우리 구형하고 라고 제안을 했는데 우리 정부가 그걸 거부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그때 고성국 TV도 그날 올렸던 5개의 동영상이 올림과 동시에 전부 노란 딱지 광고 제한을 먹었다라는 공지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나하고 똑같구나. 그러면은 우리 우파 유튜버 중에서 조금 이 규모가 좀 되는 일정 규모 이상의 유튜버들에게는 이 제한이 오고 있는 것이구나. 이것은 블랙리스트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자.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신인균의 국방TV를 가지고 있고, 여기는 이제 지금 현재 52만 3천 명 정도 되죠. 그리고 신인균의 군사TV라는 채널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15만 8천 명입니다. 그래서 제가 신인균의 국방TV에 올려서 노란 딱지가 붙는 것을, 똑같은 것을 신인균의 군사TV에 올려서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유튜브의 알고리즘 때문에 내가 노란 딱지를 먹는 것이지, 아니면은 이 정부의 블랙리스트에 신인균의 국방TV가 올라 있었기 때문에 노란 딱지가 붙는 것인지를 확인해보자, 실험해보자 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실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군사TV를 통해서 이거 보셨죠? 바로 이 썸네일 보셨죠? 트럼프의 스타트 협정 파기에 바짝 쫄은 푸틴의 bluffing이라는 것을 제가 만들어서 이것을 국방TV와 군사TV에 똑같이 올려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일요일날 이제 그 올라갔던 동영상이죠. 어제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이제 제작을 합니다. 10월 13일, 즉 일요일 새벽 12시 51분 트럼프의 스타트 협정 파기에 바짝 쫀 푸틴의 bluffing, 이것을 신인균의 국방TV에 업로드 완료했습니다. 새벽 12시 51분입니다. 자, 그리고 업로드 4분 후인 새벽 12시 55분, 아직 문제 없습니다. 여기 지금 비공개 상태 되어 있죠. 사진 확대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달러 표시가 있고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이지스함, 이것은 제한됨, 노란 딱지가 붙어 있죠. 아직 이것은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로드 후에 4분 아직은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업로드 15분 후인 새벽 1시 6분 드디어 노란 딱지가 붙었습니다. 제한됨, 노란 딱지 붙고 국방TV죠. 새벽 1시 6분입니다. 자, 여기 시간 여기 있습니다. 1시 6분 노란 딱지가 붙었습니다. 자, 이게 좌파들이 좌표를 찍고 와서 신고를 많이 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왜냐? 아직 비공개입니다. 어떻게 비공개냐? 2019년 10월 13일, 즉 일요일 4시 30분에 공개하기로 예약됨 해서 제가 비공개로 걸어놨는데 업로드 15분 후에 노란 딱지, 즉 광고 제한에 걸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는 이제 광고를 소득을 창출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 전날 올렸던 이 이지스함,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루 종일 노란 딱지가 붙어서 수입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이거 그러면 군사TV에 테스트를 해보자.
자, 그래서 같은 동영상을 다른 채널인 신인균의 군사TV에 업로드하기로 마음을 먹고, 그게 이제 뭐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은 이 군사TV 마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TV 마크를 박아놓고 편집본을 꺼내가지고 군사TV 마크를 넣고 국방TV 마크 대신, 그리고 앞에 인사할 때 왜 이것을 군사TV에 올린다라는 인사말을 조금 왜냐, 신인균의 국방TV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거하고 신인균의 군사TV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거 요거 다르지 않습니까? 요거만 딱 바꾸고 마크 군사TV 마크로 바꾸고 해서 다시 제작을 해서 새벽 2시 17분에 제작을 완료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엔터 쳐서 이제 유튜브 서버에 올라갔습니다. 그게 새벽 2시 18분입니다. 신인균의 군사TV입니다. 아까 국방TV에는 똑같은 내용, 똑같은 파일이 신인균의 국방TV에서는 업로드 후에 15분 만에 광고 제한 조치를 당했습니다. 자, 그런데 신인균의 군사TV는 뭐 여러분들 보시는 분 잘 아시겠지만 뭐 정치색 전혀 없이 오직 군사 무기 뭐 이런 것들, 무기 히스토리, 에피소드 이런 것들만 설명해주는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인지 아니면은 15만 3천 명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규모가 자기네들이 기준하는 정도가 안 돼서 그래서인지 블랙리스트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왜? 신인균의 군사TV는 거의 노란딱지가 붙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새벽 2시 18분에 이제 유튜브 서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모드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자, 똑같이 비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10월 13일 새벽 5시 05시에 업로드 하기로 예약됨. 아까는 새벽 4시 30분에 업로드 하기로 예약됨. 이것은 새벽 5시에 업로드 하기로 예약됨이라고 제가 올렸습니다. 그리고 문제없습니다. 사용. 그래서 초록색 달러 표시가 붙어 있습니다. 그게 2시 이제 업로드 유튜브 서버로 올라가서 1분 후입니다. 뭐 이때는 국방TV도 이 정도 시간에는 노란 딱지가 붙지 않아요. 자, 문제 없습니다. 자, 시간 좀 지나 보겠습니다. 같은 동영상을 다른 채널인 군사TV에 업로드 완료했고 새벽 2시 36분, 즉 업로드 16분이 지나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동일한 영상임에도 국방TV는 광고 제한을 먹었는데 군사TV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새벽 2시 36분입니다. 아까 국방TV는 15분 만에 광고 제한, 즉 노란 딱지를 받았는데 여기는 16분이 지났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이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입니다. 이제 상황은 명확합니다. 신인균의 국방TV는 저들이 찍어놓은 블랙리스트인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하루 종일 기다려봤습니다. 그리고는 일요일, 그러니까 어제입니다. 10월 13일 오후 5시 18분입니다. 오후 5시 18분. 이제 12시간이 지났죠. 12시간. 문제 없습니다. 아직도 그대로입니다. 노란 딱지를 먹지 않았어요. 왜? 신인균 군사TV에는 좌파들이 뭐 비공 또는 좌표를 찍고 공격하는 그런 채널도 아니고, 여기는 뭐 무기 이야기하고 에피소드, 뭐 히스토리 이런 이야기 하는 데니까요. 블랙리스트가 아닌 겁니다. 자, 우리들이 그동안 알기로는 좌파들이 좌표를 찍고 여기다가 신고를 하고 비공감을 누르고 페이크 뉴스다, 가짜 뉴스다 댓글을 달고 이렇게 해서 이것은 나쁜 동영상이다 라는 판단을 해서 유튜브가 광고 제한 조치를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겁니다. 유튜브에는 신인균의 국방TV를 비롯해서 뭐 고성국TV 또는 가로세로 연구소, 가로세로 연구소도 보니까 100% 노란 딱지라고 해놨더라고요. 그런 곳들, 그러니까 뭐 구독자 수가 많다든지 많으면서 이 문재인 정부에 아주 그 도움이 안 되는 마이너스인 그런 채널들을 딱딱딱딱 list up해서 유튜브에, 한국 유튜브에 줘놓고 그 한국 유튜브에다가 만약에 이 말을 듣지 않으면 너희들이 여기서 사업하는데 힘들 것이다 라는 어떤 압박을 좀 뭐 방법은 몰라요. 그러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서 우리 이 우파 유튜버들 중에서 몇몇 채널들이 이런 엄청난 탄압을 받고 있는 게 아니냐. 이거는요, 정말 악의적이고 고의적이고 그런 방법으로 언론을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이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 알 권리를 통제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들이 그렇게 비난하는 박정희 대통령 시대 이 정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비난하는 50 시절도 이 정도 아니었습니다. 자, 블랙리스트 적폐몰이로 홍위병 같은 광풍을 일으켰던 이들의 새로운 블랙리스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장관과 전 비서실장을 어떻게 했습니까? 징역형 2년 4년씩 때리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자유한국당 야당들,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의 지지도로 올라가고 하는 것은 시위 현장에 우리 국민들이 나가주었기 때문입니다. 왜? 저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지금 방송이 우리를 제대로 다뤄줍니까? KBS가 합니까? MBC가 합니까? YTN 연합뉴스가 합니까? 아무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부 정권의 시녀들입니다. TV조선, 채널A, 조선일보, 동아일보, 문화일보 이외에 누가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 유튜버입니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국민들이 사실을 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을 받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와 같이 가야 됩니다. 이 유튜브 공간을 지켜야 됩니다. 야당은 즉시 특검을 통해서 이 한국 유튜버가 몇몇 우파 채널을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악의적으로 지금 소득을 없게 만들어서 의욕을 상실하게 만드는, 제작 의욕을 상실하게 만드는, 그리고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도록 만드는 이 주체가 누군지, 주체는 한국 유튜버가 아니죠. 주체가 누군지, 한상혁 방통위원장인지, 그 위에 있는 위선인지, 더 위선인지 밝혀내서 주체를 밝혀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지금 수일, 수주, 수개월 동안 소득에 차질을 빚고 앞으로 또 기회비용을 우리는 다 잃게 될 겁니다. 그 모든 것들 우리 다 꼼꼼히 기록해서 그 주최자가 방통위원장이라면 또는 그 위선이라면 그 주최자 개인에게 우리가 단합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됩니다. 징벌적인, 그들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우리 모두의 이런 소득들을, 그리고 이 마음을, 상실된 마음을, 그리고 무너져가는 이 민주주의의 이 고통까지 전부 그에게 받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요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 유튜브라는 것이 너무나 일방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정말 그 어떤 크리에이터도 사실은 유튜브를 통해서 세게 강하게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 주변에서 계정이 폭파됐다, 뭐 채널이 사라졌다, 이런 것들 너무나 봐왔기 때문에 혹시 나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겁이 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지금 계정 삭제 각오했습니다. 채널 폭파 각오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시면 저 끝까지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신인균의 국방TV, 지금 뭐 오늘 올리는 이 동영상마저도 당연히 노란딱지, 즉 광고 제한에 붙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에 광고를 많이 달라고 요청을 해놓겠습니다. 왜? 그래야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이 동영상의 광고비도 제가 엎어서 받아낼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받아서 그에게 감히 민주주의를 이렇게 짓밟고 있는 그에게 고통을 줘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안보 관련해서 또 우리 국방 관련해서 사실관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튼튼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들 계속 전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디펜스 심층 분석 이런 데일리 아이템들을 국방TV에서 하지 않고 군사TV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왜냐하면 뭐 저도 사실은 제 이 동영상들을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스태프들이 있습니다. 그 스태프들의 생활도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신인균의 군사TV에서 데일리 아이템들을 계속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불편하시겠지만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국방TV든 군사TV든 저는 채널 삭제, 계정 폭파 전부 각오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돌아와 주신다는 믿음만 저에게 주신다면 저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혹시 신인균의 국방TV, 신인균의 군사TV 전부 다 사라지고 없다면 여러분 즉시 다시 신인균의 안보TV 검색하셔서 제가 채널 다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만들어 놓았던 동영상 600개, 700개 전부 저는 파일 하드디스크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다시 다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계속 구독자가 1000명이든 2000명이든 지금처럼 빠른 시간 내에 50만 명을 회복할 수 있어도 또는 그대로라도 저는 계속 여러분들께 안보 관련한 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국방TV, 군사TV 채널 사라지면 신인균의 안보TV, 안보TV 검색하셔서 다시 구독, 알림 눌러주셔서 저와 다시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 이렇게 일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블랙리스트라고 그렇게 비난하고 욕하고 적폐로 몰아가면서 교도소로 집어넣었던 이런 상황들을 그들은 그보다 더 악랄하게 지금 저지르고 있습니다. 밝혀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책임을 묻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보다 더한 고통을 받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